동그랗고 탱탱한 얼굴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레티놀 잘못 쓰고 막 피부 벗겨지는 분들도 봤거든요.
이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이 한대요.
이 마스크팩이 이만큼 남는 거야. 진짜 거의 탱탱볼 수준으로 탱탱해져 있어. 은근히 이게 필러만큼 까다로운 시술이에요.
소리 지를 뻔했죠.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탄력관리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그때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좋아하는 시술 같은 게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은 2023년 하반기 탄력관리 총정리 리뉴얼 버전입니다. 크게 보면 얼굴형 관리도 포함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너 뷰티를 제외하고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스킨케어, 제가 요즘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술들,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스킨 부스터 방법까지.
한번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대여도 20대처럼 보이는 탄력관리 방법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킨케어.
제가 워낙 관리에 미친놈이다 보니까 평소에 탄력관리 스킨케어는 어떻게 하는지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거의 2개월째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엄청 많이 썼죠. 저 같은 뷰티 유튜버가 이런 앰플 한 병 다 쓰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다 쓰고 벌써 이것도 3분의 1 정도 썼어요.
얘는 진짜 요즘 저의 니즈, 탄력 관리랑 주름 개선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탄력관리 치트키.
바로 비비드로우의 체리 콜라겐 firming 캡슐 앰플입니다. 이제 체리 콜라겐 앰플이라고 부를게요. 이 비비드로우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다들 닥터지는 아시죠? 그 닥터지 회사의 세컨 브랜드고요. 기능성 클린 뷰티 브랜드입니다. 우리가 보통 기능성 제품이나 탄력관리 앰플이라고 하면 되게 무겁고 끈적끈적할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그 더운 여름에도 얘를 너무너무 잘 썼던 이유가 이 제형이 끈적하지 않고 피부에 되게 쫀쫀하게 흡수가 되거든요. 이거 하나만 바르면 여름 스킨케어 끝이라서 두 달 내내 딱 이것만 쓴 것 같아. 여기에 무려 300달톤의 초저분자 체리 콜라겐이 들어있거든요. 바르면 이게 피부 속까지 쑥 흡수가 돼서 하루 종일 쫀쫀하고 탱탱한 피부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화장도 완전 잘 먹음. 우리가 보통 탄력하면 레티놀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레티놀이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진짜 진짜 콩알만큼 써야 될 정도로 굉장히 다루기 힘든 성분이에요. 그래서 저 레티놀 잘못 쓰고 막 피부 벗겨지는 분들도 봤거든요.
근데 얘는 그 레티놀 대신 식물성 항산화 성분인 바쿠치올, 비건 체리 콜라겐을 사용해서 뭐 낮이나 밤이나 상관없이 정말 데일리하게 탄력 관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20대이신 분들한테도 얼리 안티에이징으로 너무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20대 때 미리 관리해놓으면 그게 저축하는 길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풍성한 기획 세트가 나왔거든요.
안에 이거 본품에다가 이렇게 귀여운 미니미 앰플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괄사가 들어있습니다.
저번 탄력관리 영상에서 괄사를 다 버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제가 지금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괄사예요. 그래서 제가 이 앰플과 괄사를 사용해서 탄력 확 끌어올리는 마사지 루틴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얼굴과 목에 앰플을 듬뿍 발라줍니다. 이게 매끈하고 촉촉해서 괄사랑 찰떡이에요. 그리고 괄사의 옆부분을 사용해서 목부터 풀어줍니다. 귀 뒤부터 목선을 따라서 쭉쭉 내려주는데요. 20회 정도 반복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 목이 뚫려야 얼굴 붓기도 쑥쑥 내려가요. 그리고 윗부분에 하트 모양 커브를 사용해서 쇄골의 독소도 빼줍니다. 여기도 노폐물이 고여있는 부분이라 잘 풀어주셔야 돼요. 왔다 갔다 20회씩 하시면 되고 쇄골 시작점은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좋아요. 건조하지 않게 앰플 발라주시고 완만한 부분을 사용해서 사각턱 라인을 따라서 살살 밀어줍니다. 턱 중앙에서 귀까지 가볍게 밀어주시고 깨물근이랑 귀 뒤쪽에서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20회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하트 부분을 사용해서 얼굴 하관, 중앙, 눈 밑까지 3등분해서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살짝만 압을 주세요. 관자놀이 쪽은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되고 각 7회씩 21회 반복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썹 뼈를 풀어줍니다. 눈썹 안쪽부터 살짝 눌러주면서 밀면 엄청 시원해요. 완전 개안하는 느낌? 요거는 10회씩 반복합니다. 마무리로 앰플 살짝 바른 손으로 얼굴이랑 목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그럼 안색도 맑아지고 탱탱해진 얼굴 완성! 얼마 안 걸리잖아요. 하루에 한 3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2주 뒤에 진짜 달라진 얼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괄사만 사려고 해도 돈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 기획 세트 완전 가성비예요. 두 번째는 제 최애 시술입니다. 일단 쥬베룩 볼륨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요즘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이 얼굴을 채우는 거예요. 예전에는 뭔가 살이 없고 이렇게 헬쓱해 보이는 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빼는 시술 위주로 많이 했었고 리프팅 같은 것도 이제 좀 얼굴 살이 빠지는 걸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뭔가 이렇게 동그랗고 탱탱한 얼굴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약간 젖살 있는 얼굴.
근데 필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 맞았잖아요. 이마 빼고는.
근데 여기다가 뭐 지방 이식이나 필러를 전체적으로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필러나 지방 이식을 너무 과하게 하면 우리가 아는 그 강남 미인도 얼굴 되거든요. 그래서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부자연스러워질 확률이 너무 커요. 그래서 그냥 고주파 리프팅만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쥬베룩 볼륨이라는 시술이 나온 거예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쥬베룩은 스킨부스터 쥬베룩이랑 쥬베룩 볼륨이 있어요. 근데 이 쥬베룩 볼륨이 이 스킨부스터 쥬베룩보다 입자 크기가 커서 약간 자연스러운 볼륨감까지 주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거는 쥬베룩 볼륨이고 이게 꺼진 부분에 즉각적인 볼륨 효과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 피부 속에서 콜라겐을 계속 생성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피부가 또 차오르면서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이 쥬베룩 볼륨은 한 달 간격으로 3회 이상 시술을 해야 돼요. 그래야 1년 이상 유지가 되고 효과가 극대화돼요.
전 처음에 3cc를 한번 맞고 그 뒤에 이제 9cc가 한 병이거든요. 9cc를 두 번 맞았어요.
그리고 이 쥬베룩이 다운타임이 그렇게 긴 시술은 아닌데 한 병 다 맞으면 꽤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지방이식 가격은 모르겠는데 쥬베룩을 그렇게 3번 하면 풀 페이스 필러 하는 것보다 비싸요.
보여지는 효과 대비 좀 많이 비싼 시술인 것 같긴 해요.
그치만 저는 계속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부담스러운 게 없고 이동할 위험도 적거든요. 제 예전 영상이나 사진들 보면 확실히 이 옆볼 꺼진 부분이 많이 차오르고 얼굴이 좀 동그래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 들었는데 이 쥬베룩이 가루를 믹스해서 하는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수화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고 그 수화를 잘 못하면 결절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화가 잘 됐어도 의사쌤의 실력이라든지 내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뭉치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대요.
은근히 이게 필러만큼 까다로운 시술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얼굴에 살이 없는데 필러나 지방이식은 조금 걱정된다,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쥬베룩 볼륨 추천합니다. 그리고 티타늄 리프팅.
이거 제가 스토리 올리자마자 정말 문의가 많았거든요.
제가 얼마 전부터 이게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이 한대요. 막 찾아보니까 효과가 진짜 즉각적으로 오고
뭐 brightening이랑 제모랑 리프팅이 한 번에 된대.
막 하려고 찾아봤다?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근데 너무 궁금해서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최대한 싼 데를 찾아보다가 그래도 처음 받는 건데 좀 제대로 받자 해가지고 비싼 데 가서 받았습니다. 이 자세한 후기는 제가 티타늄 영상을 따로 찍을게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진짜 미쳤어요. 얼굴 바로 작아져요.
제가 상담하는데 뭐 어떤 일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무 일이 없다. 난 그냥 궁금해서 왔다고 했거든요.
아, 이게 중요한 날 전에 많이들 하는 시술이거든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그런갑다 하고 이제 시술을 받았는데 와, 이렇게 딱 거울을 봤는데 얼굴이 진짜 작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분 탓인가? 하고 집에 와가지고 마스크팩을 하는데 이 마스크팩이 이만큼 남는 거야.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시술할 때는 막 특별한 거는 없고 그냥 기계에서 막 번쩍번쩍 막 불이 나와요. 그래서 눈을 절대 뜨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불이랑 같이 샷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아픈 게 안 느껴져. 근데 하다가 갑자기 뜨거워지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뜨거운 거랑 그 약간 찌릿찌릿한 막 전기 통하는 느낌이랑 같이 오거든요. 진짜 아파요.
이 고통을 말로 설명을 못 하겠어요. 되게 좀 기분 나쁜 아픔이거든요. 특히 여기 이마 진짜 소리 지를 뻔했죠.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시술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손을 진짜 많이 들었어. 근데 효과가 너무 좋아요.
심지어 멍이나 붓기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 그냥 다운타임이 없고 바로 효과가 나요.
한 번쯤은 할 만한 시술인 것 같고 특히 결혼식이나 뭐 중요한 촬영 같은 거 있을 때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홈 케어.
제가 이거를 스토리에다가 가끔씩 올려가지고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스킨부스터 덕후잖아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받는 그 MTS를 집에서 하려고 산 거거든요. 네이버 검색하면 이런 MTS 기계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전문가스러워 보여서 샀습니다.
이거 벌써 산지 좀 됐거든요. 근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사용 방법은 그냥 충전 후에 바늘 끼우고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강도 조절은 6단계까지 되고 바늘 길이는 0.25에서 2.5까지 조절 가능해요. 피부 타입에 맞는 일회용 바늘 준비하시고 딸깍 끼워주면 되는데요. 바늘 종류에 따라서 적당한 길이와 강도를 조절해야 돼요. 제가 산 제품은 파워가 너무 세서 저는 1단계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먼저 깨끗이 세안한 피부에 앰플을 듬뿍 발라줍니다. 시술 중간중간에도 계속 건조하지 않게 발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토 MTS를 작동시켜서 얼굴 전체적으로 원을 그리면서 관리해줍니다. 저는 나노핀이라서 하나도 안 아픈 상태인데 아마 굵은 바늘로 하면 되게 아프실 거예요. 코는 이렇게 콕콕콕 해줍니다. 제 코는 가짜코라서 위험하거든요. 그리고 집중 케어가 필요한 부위는 콕콕 찍어서 한 번 더 관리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마할 때 진짜 아파요. 그래서 강도를 낮추고 해야 돼요. 마무리로 냉장고에 넣어둔 마스크팩 붙이고 앰플 발라주면 진짜 좋아요. 집에서 이거 한 번씩 하면 피부결도 굉장히 좋아지고 모공도 좋아지고 이런 앰플 있잖아요. 이런 앰플 흡수도 훨씬 잘 돼서 이 앰플의 효과를 극대화해서 볼 수 있어요. 특히 이거 두 개 같이 쓰면 다음날 피부가 진짜 탱탱해져 있어요. 진짜 거의 탱탱볼 수준으로 탱탱해져 있어요. 사실 뭐 피부과에서 받는 것보다는 약하지만 저는 오히려 자극이 덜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스킨부스터 시술 자주 받으시는 분들은 집에 하나쯤 장만하는 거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이 체리 콜라겐 앰플이 18일부터 20일까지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이 기획이 진짜 올리브영 최초, 최대 기획이라고 합니다.
가을 앰플 필요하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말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